땡기자!
땡겨요. 출출할 땐, 혼밥할 땐, 여럿이서 배달앱은
와, 신한은행이 배달앱 땡겨요를 런칭했네? 어? 이건 뭐지? 어, 이런 광고도 찍긴 했구나. 땡겨요가 자영업자한테는 중개수수료가 저렴해서 좋고, 아, 소비자한테는 정확한 마스터 리뷰가 있어서 좋구나.
너 배달앱 뭐 써?
나 이번에 신한은행에서 런칭한 땡겨요 앱 쓰기 시작했는데?
그래? 어때?
어, 마스터 리뷰도 있고 그 바꿔리즘도 있어가지고 되게 편하더라.
땡겨 써야겠다. 고마워.
언니, 열심히 공부하니까 배고프지 않아?
그니까. 내가 추천받은 배달앱이 있는데 그걸로 한번 먹어볼까?
진짜? 나 떡볶이 땡기는데.
알겠어. 좀만 기다려.
너도 살고 나도 사는 우리 동네 배달앱 어서 땡겨요.
아, 네, 감사합니다.
땡겨요. 출출할 땐, 혼밥할 땐, 여럿이서 배달앱은
땡겨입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우리 동네 배달앱 어서 땡겨요.
네, 땡겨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배고픈데 뭐 시켜 먹지? 땡겨요 영상 리뷰 보면서 골라야겠다. 이렇게 땡기면 주문 끝! 얼른 먹으러 가야지.
오늘도 매장 관리하는 최 사장, 만족스러워 보인다. 이전보다 매출이 오른 이유를 분석하는 최 사장. 그 이유는 땡겨요의 중개 수수료율이 상대적으로 적고 입점할 때 수수료와 광고비가 없다는 것 때문이었다. 이렇게 오늘 하루를 마친 최 사장은 영상 리뷰를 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한다.
이런 땡겨요를 어떻게 안 쓸 수 있겠어? 그치, 쏠?